집 구경을 하고 우리들의 짐을 정리한 후 처남댁들은 저녁 식사를 준비한다. 저녁 식사로 회가 들어온다. 울산에 살고 있는 동서가 오늘 새벽에 울산 앞바닷가에 나가 회를 떠왔단다. 울산 자기 밭에서 기른 상추와 배추, 파들도 듬뿍 가져왔다. 모두가 둘러앉아 회를 먹는다. 여러 종류의 회를 떠와서 다양한 회 맛을 음미하면서 회를 먹는다. 오늘 점심에 야외에서 먹다가 남은 미역국과 반찬들도 나온다. 회를 먹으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주고받는다. 마처남이 막내 처남이 요사이 취미활동을 하고 있다면서 형제들에게 취미생활을 해보라고 권한다. 마처남이 큰 자형같이 글을 쓸 줄 알면 글이라도 쓰지만 취미생활 할 것이 없다고 한다. 막내 처남이 한자 붓글씨 쓰기 목각 공예를 해보라고 한다. 막내 처남이 큰 자형으로부터 고등학교 다닐 때 한문을 배워 한자 붓글씨 쓰거나 쓰기나 목각에 한자 새기는 것도 연수를 받고 싶다고 한다. 막내 처남이 지금은 직장에 다녀온 후 취미생활을 하고 있다면서 친구가 골프를 치러 가자고 하여 골프도 쳐보았단다. 골프는 상대방과 경쟁하는 멋이 없어서 짜릿한 맛이 없었단다. 테니스나 탁구는 상대방과 경쟁을 하면서 경기를 하니 재미가 있단다. 그래서 골프는 자기 적성에 맞지 않아 테니스를 치고 있단다. 최근에는 색소폰 강사에게 색소폰도 배우고 있단다. 색소폰은 처음, 처음 배우는 것이어서 재미가 있으나 악보를 보는 것이 익숙하지 않아 배우는데 어렵단다. 강사에게 색소폰을 배우고 난 후 색소폰을 잘 부는 동호회 회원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배우니 더 재미가 있단다. 그 말을 들은 셋째 처남이 천안에서 색소폰으로 봉사활동을 하면서 찍어놓은 동영상을 보여주면서 색소폰은 연습을 많이 해야 한단다. 회가 너무 많아 다 먹지 못하고 남는다. 회를 실컷 먹고 저녁밥 대신에 집사람이 준비하여 간 밤, 대추 등 여러 가지가 들어간 찹쌀떡을 나누어 먹는다. 찹쌀떡을 먹은 후 셋째 처남댁이 커피를 따서 한 잔씩 돌린다. 커피까지 마신 후 문중의 종손인 큰 처남이 문중에 대한 얘기를 한다. 조상의 산소 관리를 자기 사형제들이 하고 있단다. 벌초를 할 때에도 문중에서 모여 하기로 하였으나 모두가 오지 않아 자기들 사형제들이 하다가 요사이는 고향에 살고 있는 막내 처남이 벌초를 하고 있단다. 한참 동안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점촌에 살고 있는 막내 처남이 내일 토요일 테니스 동호회에서 테니스 대회가 있어서 선수로 출전하기 때문에 내일 남매간 행사에 나오지 못한다면서 막내 처남 부부가 점촌으로 간다. 점촌 막내 처남이 간 후 큰 방에는 남자들, 작은 방에는 여자들이 잠을 잔다. 어제 저녁에 잠을 잘 때 스마트폰의 전원을 끄고 잤다.
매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맞춰 놓은 모닝콜 소리가 나면 형제들의 잠을 깨울 것 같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여섯 시 삼십 분에 셋째 처남의 모닝콜 소리에 잠을 깬다. 새벽 온몸 운동을 하기 위하여 거실로 나간다. 거실 소파에 앉아서 목 운동을 삼백 번을 하고 나니 셋째 처남들이, 처남댁이 일어나 주방으로 나와서 아침 식사를 준비한다. 그래서 하던 운동을 멈추고 셋째 처남댁과 이 얘기를 한다. 이야기를 한 후 방 안에서 처남들과 이야기하는 사이 처남댁들이 아침밥을 지어 반찬과 미역국, 불고기로 상을 차린다. 거기다가 어제 저녁에 먹다가 남은 회로 회무침까지 만들었다. 회무침이 너무 맛이 좋다. 밥솥에는 누른밥으로 누룽지를 끓여 들어온다. 구수한 누룽지를 마신다.